여자 복잡하죠. 아, 여자 돈이 많이 들어. 딸을 안 낳기 천만다행. 우리 아들들은 돈 많이 벌어야 돼. 애비들아. 아휴, 이거 어떻게 뭐, 애, 또 용돈 뜯어먹고 살아야지. 아니야, 오만이 돈 많아. 헬머니요. 돈을 가졌다고 해서 안 가졌다고 해서 아니야. 지금은 우리가 지금 자주공을 해야 되고 때가 그런 때라 그러시거든. 조카을 알고 살아야 돼. 그때그때 시절을 따라 우리가 한도 끝도 없지. 돈도 오늘 뭐, 뭐 백조를 뭐 하루 만에 쓸 게 없어. 지금 사백조 시대, 지금 오백조 시대가 지금 오고 있는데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. 오백조를 오만이는 그래 그렇잖아. 백만 원, 백만 원 선이야. 넘으면 안 돼. 최소한 네가 일을 안 하고 먹고 놀아도 백만 원이면 그래도 밥은 먹고 살잖아. 그거 뭐 내고 낼 거 뭐 이런 거는 내가 일을 못 하고 있으면 그런 거는 퉁쳐줘야 돼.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상황에서 어, 전기세, 가스고 뭐 핸드폰 요금 전부 다 어, 자체 너희들 알아서 해결해. 다 그래버려. 얘가 지금 돈도 못 벌고 지금 갑자기 사고 나서 아파서 지금, 지금 죽동살동하고 있는데 너희들 그러면 되겠나. 무조건 그걸 어때? <laughs> 지혜심 씹어야 집어야 문제가 없죠. 그리고 자급자족. 지금 자급자족 시대 자족 다 되는 거야. 나라 지금 무역 뭐 어쩌고 저쩌고. 아이고 언제 뭐 다 자국이 짱이야. 우린 대한민국 짱이잖아. 어디 가도 먹을, 먹을 게 없어. 자체 내에서 다 이제 다 이 한 사람도 한 사람 건물이라고 해야 하나님 성전이고 다 해결되는 거 충분히. 음. 일단은 어떤 최악의 경우에는 의식주인데 집 정말 어, 정부가 집도 제공을 해줘야 돼요. 원래는 국민들을 어떻게든지 의식주는 해결해줘야 된다. 너희들 다 도둑, 도둑이라고 그래. 일본 도둑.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를 너희들 오십 퍼센트 이상 도둑질하고 있다고 그러거든. 국민들은 뭘 보고 배우겠어. 국민들이 어버이가 어, 부모된 자들이 부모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야. 씨파. 뭐 자식 부모들이 막 어떤 자식은 가난 금수저 은수저 막 이러는데 공평하게 우리가 뭐 그냥 앵해하고 태어나도 이 나라의 민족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최소 기본 보장을 해줘야 된다 이거지. 그런 거 알고 딴짓하고 있잖아 다들. 빚은 많다 그러면 빚은 어쨌든 빚은 진 거 아는데 지금은 빚을 갖고도 남는 시간이거든. 퉁쳐야 되고 좀 국민들 빚도 없어야 되고. 국민 빚이 곧 나라 빚이요. 근데 국민들이 음, 음, 나라 빚은 그거는 국민 빚이 곧 나라 빚 아니야. 그러면은 어, 국민들 빚쟁이 맹글어 놨나 너가 다 그치? 그걸 음, 뭐라고 하냐. 오 년? 오 년도 하지 마. 일 년. 매달? 매달도 좋아. 매달 매달. 일 년 안에 안 그러면 일 년 정기 이제 어, 그 정리 정도는 해야지. 일 년 괜찮잖아. 일 년 정도는. 아니면 한 달. 매달. 그 매달 아니야. 매달 우리가 하잖아. 월급 나가잖아. 그럼 그때 정리 정도는 해버려. 어, 그달 그달. 그럼 뭐 매년 갚아 나갈 게 있지. 그럼 매달 그달 못 갚아서 그 끝이야. 못 갚, 지금 못 갚는 능력이 못해서 못 갚는 걸 그걸 갖다가 막 피를 말려 죽이려고. 아유 머리야. 내가, 내가 머리가 다 내가 그러면 오만이를 청와대 안방마님으로 그럼 국무총리 할 사람도 있고 국방부 장관 내, 난 우리 독수리 오형제는 다 얼마나 똑똑하고 다들 그런 사람 지금 어, 다 있잖아. 사람이 있거든. 나는 다 사람이 있어. 국무총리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다 그러면 나를 일하는 사람들은 다 있어. 대통령만 쫓아다니는 대통령 지켜야 되는 나라 그 청와대 안방마님을 지키고 이 나라에 딱 있어요. 이걸 떠면 안 돼. 정말 이 나라에 딱 가만히 머물러 있어서 지켜야 되거든. 그리고 뭐 이제 다 국무총리나 뭘 보내. 저 대변인이나 뭐 또 장관들 보내면 되지. 갔다 오니라 내가 대한민국은 내가 집은 잘 보고 있을게. 안방만 안방을 지키고 있어야지. <laughs> 응, 쇼핑은 한 번씩 하게 해줘. <laughs> 쇼, 쇼핑 안 해도 돼. 너희들이 다 들고 쇼핑해갖고 와. <laughs> 그 정도 해줄 수 있지. <laughs> 오만인데.